안녕하세요. 오늘은 스칼라의 variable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어, 얘기하기 전에 가장 큰 컨셉을 아셔야 됩니다. 자, mutable과 immutable이 가장 중요한 컨셉인데요. mutable과 immutable은 제가 앞선 강의에서 어, 말씀드렸다시피 ability of an object to be changed after it has been created. 말 그대로 create 한 다음에 그 이후에 어, 그거를 바꿀 수 있는지 없는지에 따라서 mutable과 immutable로 나눠집니다. 자, mutable은 말 그대로 바꿀 수 있는 거고요. Can be modified after it is created. 그리고 저희가 mutable variable을 declare 할 때는 var을 사용합니다. Var을 사용하고요. 그에 반해서 이제 immutable은 바꿀 수 없는 거는 once created cannot be altered. 그거는 이제 val을 사용합니다. Constant reference to the value. 자, 그거 기억하고 계시고요. 자, 그 다음에 저희는 type inference에 대해서 배울 건데요. Type inference는 어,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어, variable에서 타입을 굳이 명시적으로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보통 여러분이 이제 variable을 declare를 할 때 여기 보시면은 val이라고 immutable이라고 했죠. 그 다음에 여기에 name이 있고요. 그 다음에 콜론을 하고 데이터 타입을 이렇게 사용을 하고 value를 이렇게 assign 합니다. 하지만 스칼라에서는 type inference를 강력하게 지원을 하기 때문에 여기 밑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val을 하신 다음에 number equal forty-two를 하더라도 스칼라가 자동으로 이게 type int라는 거를 확인을 시켜줍니다. 그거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is instance of integer라고 하시면은 이게 integer로 바뀐 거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 여기 이제 어, mutable로 이렇게 name equal 스칼라를 했을 때 이것도 string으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built-in 데이터 타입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는데요. 자, built-in 데이터 타입은 보통 다른 언어처럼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numeric 타입이 있고요. Numeric 타입에는 byte, 그 다음에 short, 그 다음에 integer, long, float, double 이러한 어, numeric 타입이 있습니다. 각각은 range가 다르기 때문에 그때그때마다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가장 많이 사용하는 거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integer고요. 그 다음에 long도 많이 사용을 합니다. 어, decimal point를 사용하실 때는요. 자, 그 다음에 이제 character and 어, boolean 타입 있고요. 캐릭터는 말 그대로 저희가 하나의 유니코드를 지정을 할 때 캐릭터를 많이 사용하고요. 그 다음에 boolean은 true 아니면 false를 사용할 때, 넣을 때 사용하죠. 그 다음에 reference 타입은 string입니다. String은 말 그대로 sequence of character이기 때문에 하나의 제일 첫 번째 어, 캐릭터를 지정하는 주소를 해서 그 전체적인 거를 reference 하기 때문에 reference 타입이라고 불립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specialized type이라는 게 있어요. 저희가 지난 시간에 어, 눈치를 채실지 모르겠지만 유닛이라는 게 있었어요. main을 저희가 declare 할 때요. 그 유닛은 자바에서 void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뭔가 return을 하지 않는 거죠. 그 다음에 null 타입도 있고요. nothing이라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any, any val, 그 다음에 any reference 등등이 있는데요. 제가 앞으로 어, 강의를 하면서 각각의 쓰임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이번 시간부터는 object, object가 이제 singleton instance of a class거든요. 자, object를 declare 할 때 더 이상 기존처럼 이렇게 메인을 만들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 메인이 상대적으로 많이 코드를 많이 해야 되고 그에 비해서 저희가 extends app을 사용할 겁니다. extends app은 어, 나중에 또 따로 설명을 드리겠지만 extends는 inheritance입니다. 말 그대로 다른 클래스를 상속받을 때 사용하는 키워드고요. 그리고 app은 어, 스칼라에서 helper trait입니다. helper trait라는 거는 자, trait은 말 그대로 인터페이스, 자바에서 인터페이스 같은 건데 helper trait이고요. 그 다음에 이 trait은 main method를 가지고 있고요. command line argument array도 가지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이렇게 main을 가지고 있고요. argument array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안에서 저희가 curly bracket에서 뭐든지 쓰는 코드는 여기랑 똑같이 반영을 합니다. 말 그대로 메인에 넣는 것처럼 똑같이 해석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extends app만 사용하고 바로 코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코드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코드가 있는데요. 제가 하나하나씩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여기서 object variable 타입이 있죠. 좀 크게 할게요. 자, 크게 하는 방법은 control shift 그 다음에 greater 어, 표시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 마침표 표시 있죠. 그 다음에 그 반대 방향은 control shift comma를 사용하시면 작게 이렇게 줄어드는 거 확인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object variable type이라고 저희가 어, singleton 클래스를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extends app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immutable이라고 저희가 하나 만들었어요. 자, 이렇게 만든 상태에서 저희가 한번 실행을 시켜 볼게요. 자, 실행을 시켜 보면은 제가 control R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삼십일이 나오는 거 확인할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에 저희가 만약에 혹시라도 이렇게 variable이 immutable인 상태인데도 어, 벌, 벌써 여기 이렇게 나와 있죠. 이런 식으로 못한다고 하지만 이 상태에서 저희가 컴파일을 하게 되면은 reassignment to the val constant value라고 이렇게 에러가 나오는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나머지를 한번 또 이제 하나씩 해볼게요. 자, mutable 같은 경우는 이렇게 var을 사용해서 저희가 mutable value를 declare 할 수가 있고요. 이거를 저희가 시작을 하게 되면은 보시는 바와 같이 원래는 십으로 declare 했지만 나중에 이십으로 바꿔서 저희가 이런 식으로 바뀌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type inference도 한번 해볼게요. type inference도 여기서 저희가 사십이라고 type inference 데이터 타입을 declare 하지 않고 했을 때 스칼라가 자동으로 이거를 integer로 인식을 하고서 instance of integer로 확인을 하는 것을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string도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거 컴파일 해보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true, true라고 뜨죠. 그 말은 이게 number가 integer instance고요. 그 다음에 이 name도 어, string instance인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하나하나씩 보시면요. 제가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 built-in 데이터 타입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 byte value라고 바이트로 이렇게 지정을 해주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short도 있고요. integer, long value. long value는 보통 자바에서도 L이라고 쓰죠. 그래서 long value 쓰고요. 그 다음에 float value는 F를 나중에 postfix로 넣습니다. 그 다음에 더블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가 있고요. 캐릭터는 하나의 캐릭터만 사용할 수 있고 boolean도 true나 false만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string은 이렇게 hello scala라고 했을 때 이 전체적인 거를 프린트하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프린트하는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 제가 잘못했네요. 보시면은 어, 예, 이런 식으로 하면은 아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A라고 뜨고요. 그 다음에 true, 그 다음에 hello scala 이런 식으로 뜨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오늘은 variable 타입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